자, 이런 거 좋죠. 지금 계속 밑에서 와리가리 하고 있었는데 빨간 선 뚫었어요. 지금 음, 곧 브이아르 전인데 걸려도 더 가지 않을까 싶은 W 패턴이죠. 자, 지금 아침에 좋은 거는 이놈이랑 이놈이랑 이놈이 제일 수급도 살아있고 차트도 좋고, W자 두 개, 그 다음에 양음양. 제가 이것도 설명드릴 때 저 위로 열려있다 그랬죠. 자, 뚫었네요. 매수 타점을 주고 있구만요. 쓰리고점 돌파가 아닙니까? 지금 윗갭 떠놓고 윗꼬리 달고 있는 뒤 다시 올릴 때 매수합니다. 상선에 걸려 있고요. 일단 대규모 투자 소식도 있고요. 이놈은 일단 박스권으로 무빙하고 있는디 빨간 선까지 뚫어주는 흐름 나오고 있고, 박스권이 안 맞네.
일단 다음 브이알까지 한 사, 오 퍼센트 열려있다 보여지는 종목이고요. 종목이 무거우니까 조금 조금씩 올라가겠구나. 딱 자리 좋네 지금. 아까 밑에서 계속 파동치고 아침에도 쳤다가 저기를 못 들었죠. 제가 선 그어 놓은데. 근데 지금 돌파돼 있죠. 근데 돌파 타점이 나온 거예요 지금. 아까 아침에는 칠천팔백 원 부근에서 눌림목 타점이 나왔던 거고, 근데 딱 선 그어 놓은데 팔천구백 원 못 와서 그냥 밀어버렸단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근데 지금은 N자형, 총 길이를 봤을 때 N자형 패턴으로서 돌파가 나온 거예요. 갭 떠서 그냥 날아가 버리네. 그 이놈도 제가 이때부터 매수하라고 한 거고, 대가리들을 올리고 있다 한 거고, 첫날 이십삼 퍼센트가 나왔던 점. 근데 결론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?